안녕하세요. 운월 황토 연구실에 들렀습니다. 운월 선생님께서 어떤 실험을 하고 계시는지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어떤 연구를 하고 계시는지 볼 수 있을까요?
이거는 이 고주파 열이 돼지비계를 뜯고 올라오는 이 열을 보려고 하는 것인데, 돼지비계는 어떤 독사의 열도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산돼지가 독사인지 물러도 안 죽죠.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와고 이거는 찹습니다. 온도가 낮고 요것은 온도가 올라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차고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열을 통과해야 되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그 실험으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현재 바닥 온도가 68.4도입니다.
그러면 이 고기를 한번 찍어보세요.
이번에 고기 온도는 30.5도입니다.
예, 온도 차이가 나죠? 위에 찍습니다.
고기 맨 위쪽 부분은 25.2도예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찍었어요.
네, 이번에는 37.5도입니다.
예, 그러니까 온도가 2시간 정도 있으면은 온도가 50도 이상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느냐?
네. 네.
몸속에 암이 깊숙이 있는 것도 이 열이 들어가서 파괴를 시키기 위해서 이 실험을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럼 이 실험이 이 고주파 침대의 효능하고 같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여기에 누우면은 몸속에 열이 통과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예.
예.
그러면 선생님, 이 실험 말고도 다른 실험이 또 있을까요?
다른 실험도 있습니다.
네.
있는데 이 뜨거운데도 아이스팩이 녹지 않는 것을 2시간 해도 녹지 않는 것을 실험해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건 아이스팩, 그리고 꽁꽁 얼어있는 떡, 요걸 가지고 아까 침대 온도가 나오죠?
네, 68도였습니다.
예, 그 다음
현재 저희가 실험했던 침대 온도는 68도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여기서 이걸 얹어 놓고 2시간 있다 오면은 이게 녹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네.
요걸 이불로 꽁꽁 덮어 놓습니다.
네.
걷어 있으니까 지금 덮어 놓으니까 이게 더 뜨겁겠죠.
네.
그러니까 2시간 있다 오면은 녹았나 안 녹았나 실험해 봅시다.
선생님, 저희가 2시간을 식사를 하고 지금 결과를 보려고 왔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봐도 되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도, 예, 요리 열어도 됩니다.
네.
예, 예, 예.
그대로네요, 진짜.
이거 떡도, 예, 어제 요건 2시간, 예.
너무 신기한데요? 보이시죠? 그대로입니다. 지금 저희가 2시간 한 10분 경과를 했는데 떡도 처음 상태 그대로입니다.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겁니까, 선생님?
예, 지금 여기 물기가 조금 있는 거는 밖에 놔놔도 이거보다 더 많이 녹았다는 얘기죠.
네.
근데 여기 뜨거운 데 연한데도 밖에 있는 것보다 덜 녹았다는 거죠.
아, 진짜 신기한데요. 이게 그러면 정말 저희가 1도만 높아지면 그 저희가 암 치료가 된다라는 그 효능하고 같습니까?
그런데 이게 왜 녹지 않아야 하는 거는, 이게 녹으면은 안 되고, 녹지 않고 요 속에다 열은 통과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몸은 식어져 있고 안에 들어가는 열은 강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이 열을 꼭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온열 치료가 확실히 효과가 좋군요.
이 온열치료의 기본 원리는 인체의 그 온도를 약 한 36.5도에서 약 42도 정도까지 올려주는 걸 기본으로 합니다. 그 올려주는 이유는 42도 정도가 인체의 어떤 특정 부위가 42도가 되면 그러면 자가치료 효과가 발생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연치유죠.